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유형에 따라 쓸 수 있는 곳과 사용기간이 달라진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카드로 할지 지역사랑 상품권이 좋을지, 카드라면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또는 선불카드가 있는데 이 중 어떤 게 좋을지 고민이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결정하세요. 내 상황에 따라 더 좋은 게 따로 있으니 꼭 유념하시고 신청하셔야 하는데요. 그리고 담배 살 때도 되는지, 편의점이나 다이소, 배달 등 사용이 가능한지 긴가민가한 부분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7월 19일, 그러니까 남들보다 이틀 먼저 내가 받을 지원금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주변 지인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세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이 우대받는 세상 시니어우대TV의 시우쌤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의 지급 시기가 결정되었습니다. 1차 소비쿠폰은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 신청 가능하고요. 2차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신청하고 지급합니다. 절대 가만히 있는다고 주는 게 아니니 꼭 신청하셔야 하고요. 두 번에 걸쳐서 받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1차, 2차 소비 쿠폰을 꼭 11월 30일 전까지 전부 다 사용하셔야 합니다. 만약 그때까지 다 쓰지 못한 금액은 전부 소멸되고 국가에 환수 처리가 되거든요. 정말 중요한 것은 꼭 이 기간 안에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지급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아무래도 신청 첫 주가 사람이 제일 몰리겠죠. 그래서 일주일간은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1, 6은 월요일, 2, 7은 화요일, 3, 8은 수요일, 4, 9는 목요일, 5, 0으로 끝나면 금요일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토요일, 일요일은 오프라인에서는 신청이 안 되지만 온라인에서는 쉬는 날 없이 가능한데요. 온라인의 경우는 다음날 입금을 원칙으로 합니다. 지급수단은 크게 세 가지로 지역사랑 상품권, 신용 체크카드, 선불카드 중 선택해서 신청하시는데요. 그럼 먼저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신청과 장단점 알려드릴게요. 평소 결제하실 때 카드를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소비 쿠폰 신청 때 카드가 편하실 거예요. 가장 많은 분들이 이걸로 신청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온라인 신청은 카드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콜센터 및 ARS, 카카오뱅크, K뱅크, 토스, 카카오페이 간편결제, 네이버페이 간편결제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은 7월 21일 월요일부터 각 카드사와 연계된 은행 영업점을 방문하여 신청 가능하세요. 예를 들어 국민카드라면 국민은행 가시면 되시고요. 신한카드라면 신한은행에 가셔서 신청하세요. 첫 주는 신청 날짜가 생년월일에 따라 정해져 있다는 거 기억하시죠? 소비 쿠폰 충전금은 신청한 다음 날 내가 신청한 카드에 포인트로 충전이 되고요. 이 카드로 지원금을 쓸 수 있는 곳에서 결제하면 자동으로 포인트가 먼저 차감되는 형식으로 쓰입니다. 그럼 사용 제한 업종 미리 알고 계시면 좋겠죠.
대형마트, 예를 들어 이마트나 롯데마트처럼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큰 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유흥업소, 보험, 교통, 통신료, 세금이나 공과금 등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외에 대부분 카드 결제가 되는 곳이라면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용 가능 업종 살펴볼게요. 전통마트, 동네마트, 시장, 의류점, 미용실, 안경점, 교습소나 학원, 프렌차이즈 가맹점 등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의 매장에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스티커가 있는 매장이라면 어디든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하나로마트의 경우 유사업종이 없는 면 지역 하나로마트는 지원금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면 지역에 마트들이 없으니 작은 하나로마트는 지원금 사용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시는 배달앱은요. 앱에서 바로 결제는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 없지만 직접 만나서 결제를 누르고 배달 받은 후에 그 자리에서 카드로 결제했을 때는 가능합니다. 이렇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는 광범위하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 외에 소비 쿠폰 사용이 가능한지 아닌지 애매하게 헷갈리는 부분은 뒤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신용카드, 체크카드가 좋은 점은 카드사 혜택인 포인트 적립이나 할인이 지원금이 차감되는 소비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드 사용 실적에도 포함되니 내가 주로 쓰는 혜택 많은 카드로 신청하시면 더 좋겠죠. 만약 카드를 분실하게 되면 재발급이 가능하고 금액도 그대로 살려서 쓸 수가 있습니다. 만약 지원금 사용 기간 중 이사를 하신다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한정해서 지원금 사용 지역 변경도 가능하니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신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카드로 사용하다 보면 소비 쿠폰에서 차감이 되는 건지 내 돈을 쓰는 건지 긴가민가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물론 영수증이나 결제 문자에 소비 쿠폰 사용 내역과 금액이 표시가 될 테지만요. 기간 안에 써야 한다는 생각에 평소보다 소비를 좀 더 자주 많이 하시게 되어 지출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내가 평소 자제력이 없다 싶으신 분이라면 소비가 더 많아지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겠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는 대상자 본인이 본인 명의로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미성년 자녀는 주민등록상 세대주 명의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즉 미성년 자녀의 세대주와 떨어져 살고 계신다면 카드로 신청하는 게 불편할 수 있으니 잘 고려해 보셔야 하고요. 만약 병원 입원 중이시거나 거동이 불편하실 경우 스마트폰 앱 사용이 익숙하시다면 앱으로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선불카드입니다. 선불카드는 소비쿠폰 지원금 금액이 충전되어 있는 카드를 말하는데요. 이것도 사용 방법은 편리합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와 동일한 단말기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신용카드 사용하는 곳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고요. 큰 장점으로는 지원금만 들어가 있어서 딱 필요한 소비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선불카드의 경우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와 달리 대리인이 신청할 수 있는데요. 대리인 신분증, 위임장, 본인과 대리인의 관계 증명서를 가지고 대리인이 직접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연세가 많거나 장애가 있으셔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직접 주민센터에 가기 힘드시죠. 혼자 사신다면 대리 신청도 쉽지 않을 텐데요. 이럴 경우에는 주민센터에 찾아가는 신청 요청하시면 직접 방문해서 소비쿠폰 신청도 해주니 포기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서 지원금 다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단점은 뭐냐? 꼭 주민센터를 방문하셔야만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요. 신청하는 날 카드를 꼭 받을 수 있을지 정확하지 않아서 또 받으러 가야 할지도 모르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즉 내가 원하는 날짜에 지원금을 못 받고 조금 기다려야 하는 점이 있고요. 만약 이사를 계획 중이라면 사용 지역 변경이 불가능하니 이 점 꼭 유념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카드에 충전하는 방식이 아닌 새로 만들어야 하니 정부 예산이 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 쓴 카드의 처리가 아무래도 플라스틱 낭비로 환경에 안 좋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번에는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모바일형 지역사랑 상품권입니다. 스마트폰만 있으시면 앱으로 간편하게 받을 수 있고요. 결제할 때는 가게에 있는 QR코드만 찍으면 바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잔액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사용 내역이 한눈에 보여 편리한 편인데요. 그런데 한 가지 아셔야 할 건 처음 설치하고 인증하는 과정이 조금 번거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으신 우리 시니어분들이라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또 이 상품권은 모든 가게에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사용 가능한 가맹점이 정해져 있어서 사용처가 조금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가맹점 입장에서는 지역사랑 상품권 수수료가 카드 수수료보다 적다고 해요. 다음은 지류형 지역사랑 상품권, 그러니까 종이 상품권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상품권이라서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번거로운 건 선불카드처럼 직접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거나 대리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물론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이용할 수는 있지만 대리인이 없는 경우에만 해당되시고요. 제일 큰 단점은 종이 상품권은 분실하면 재발급이 안 되고 거스름돈도 규정에 맞게 돌려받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10,000원 이하 상품권은 80%, 3만원 이상 상품권은 60% 이상 사용해야 나머지 돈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종이 상품권도 사용 가능한 가맹점이 정해져 있어서 사용처가 조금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유효기간이 5년으로 넉넉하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단 소비 쿠폰은 소비 진작을 위한 목적이니 11월 30일까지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소비 쿠폰 사용기간 안에 이사를 가신다면 사용하기 힘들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세요.
1차 지급 금액은 이렇게 됩니다. 일반 국민은 1인당 15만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은 1인당 30만원, 기초생활수급자는 1인당 40만원, 여기에 비수도권 거주자는 추가로 3만원을 더 주고요. 인구 감소 지역은 5만원까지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 지원받는 지역은 화면을 정지해서 확인하시고요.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생계, 주거, 의료, 교육급여 중 하나라도 받고 계신다면 기초생활수급자에 해당되세요. 번거롭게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여쭤보시지 마시고요. 주민센터가 참 그런 게 공문이 시행되기가 코앞으로 닥쳐야 내려옵니다. 그래서 미리 물어보셔도 모른다거나 아니라고 답변을 드리는데요. 지인이 관련 공무원이라 왜 주민센터는 뭘 물어보면 대답을 잘 안 해주느냐 했더니 공문이 내려오기 전에 어중간하게 답해드리느니 그냥 모른다고 하는 게 뒤탈이 없어 그렇게 대처한다고 하더라고요. 공문이라는 게 단어 하나에도 예민한 문제이니 확실하지 않으면 답변을 꺼려하고 모른다고 하니 서로 바쁜데 괜히 미리 전화하셔서 힘 빼지 마시고요. 저희 채널은 정확한 정보인지 보도자료와 출처를 확인해서 알려드리니 영상 꼼꼼히 챙겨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다음은 2차 추가 지급입니다. 9월 22일에서 10월 31일까지 진행되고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 90%에게 1인당 10만원씩 지급되는데요. 여기서 못 받는 상위 10%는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재산도 봅니다. 국민보험을 기준으로 보는데 정확한 재산의 정보를 조사해야 해서 2차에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비 쿠폰은 아무 데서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했죠. 반드시 지역 내 연매출 30억 원 이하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한데요. 그런데 담배는 살 수 있는지, 다이소나 배달앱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만약 기초생활수급자면서 인구 감소 지역에 사신다면 1인당 55만 원에서 4인 가구 기준 220만 원을 11월 30일까지 쓰셔야 하니 사용처를 잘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한데요. 긴가민가한 사용처에 대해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양한 사용처 질문 받아볼게요.
선생님, 담배나 술은 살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편의점, 슈퍼 등에서는 문제없이 담배, 술 구매 가능하고요. 정부는 업종만 제한한 것이지 구매 항목에 대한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백화점, 대형마트, 면세점, 온라인 쇼핑, 배달앱, 복권방, 유흥업소 이런 곳에서는 사용이 안 되지만 편의점 안에서는 어떤 물건이든 상관없이 결제가 가능해요. 단 연매출 30억 원 이하의 편의점이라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사용 가능 매장이라면 입구에 이런 스티커를 붙여놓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다이소에서 주방용품 좀 사려고 하는데요. 다이소도 사용 가능한가요?
직영점은 안 되고 가맹점, 즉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다이소는 연매출 30억 원 이하일 경우 가능합니다. 여기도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시행되면 입구에 이런 스티커를 붙여놓는다고 해요. 그걸 보고 판단하시면 되세요.
다리가 불편해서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는데요. 배달앱으로 주문하는 것도 결제 가능한가요?
배달앱으로 온라인에서 바로 결제하시면 안 되시고요. 앱에서 주문하더라도 직접 만나서 카드로 결제 선택하시고 주문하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또는 전화로 주문하고 만나서 카드 결제하시면 되세요. 쉽게 말해 배달 음식을 시키더라도 온라인 결제는 불가, 만나서 카드 결제는 가능합니다.
저는 휴대폰 요금이나 전기요금 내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것도 낼 수 있나요?
통신비, 교통비, 세금, 보험료 납부는 불가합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어디까지나 물건 구입이나 서비스 이용에만 사용할 수 있고요. 기존에 내가 냈던 공과금, 자동이체 요금 납부는 안 됩니다.
9월 말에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요. 신생아도 소비 쿠폰 지급 대상에 포함되나요? 9월이니 2차 소비 쿠폰이라도 신청할 수 있나요?
소비쿠폰 신청 마감일인 10월 31일까지 출생한 신생아에게는 부모를 통해 소비쿠폰을 지급합니다. 아이 출생일에 따라 9월 12일 전에 태어난 아이는 1, 2차를 다 받을 수 있고 9월 13일에서 10월 31일 출생자는 추가 10만 원만 받을 수 있으니 기한 안에 꼭 신청하세요.
치과에서 스케일링 좀 받으려고 하는데 병원에서도 쓸 수 있나요? 된다면 어느 병원까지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연매출 30억 원 이하 소상공인 병원, 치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민생회복 스티커가 붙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시골이라 택시를 자주 타는데요. 택시 요금도 이걸로 결제할 수 있나요? 교통카드 충전해서 쓰는 건 어떤가요?
택시 기사님에게 직접 결제하는 방식이면 사용 가능하고요. 다만 교통카드 자동이체는 안 되니 꼭 기억하세요.
소비 쿠폰 신청 첫 주는 생일요일제로 받을 수 있잖아요. 만약 대리인이 신청하면 누구 생일 뒷자리를 기준으로 봐야 하나요?
요일제는 신청하는 사람의 생일이 아니라 소비 쿠폰을 받는 사람의 생일 끝자리를 기준으로 봅니다. 대리 신청에서는 누가 신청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받느냐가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헛걸음하지 않으시게 잘 체크하시고 가셔야 합니다. 참고로 첫 주만 해당되고 그 이후에는 요일 상관없이 가능하니 편한 날에 신청하세요.
단통법 폐지가 곧 된다는데 이참에 휴대폰 구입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단 애플, 삼성, LG 같은 대형 직영 매장에서는 안 되고요. 동네에 있는 휴대폰 할인 매장, 즉 자영업자 매장은 연매출 30억 이하일 경우 가능합니다. 단 요금 납부는 안 되니 꼭 알고 계세요. 핸드폰 살 땐 가능, 요금 납부는 불가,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저희 딸이 지금 외국에 나가 있는데요. 그 딸 몫도 제가 대신 신청해서 쓸 수 있나요?
따님이 입국 후 신청하셔야 합니다. 6월 18일에서 9월 12일 사이에 입국한 기록이 있으면 신청이 가능하고요. 가족이 대신 받아서 쓰는 건 불가합니다. 본인이 꼭 신청하셔야 해요.
신용불량자인데요. 저도 이거 받을 수 있을까요? 카드를 못 쓰는데 다른 방법으로 받는 게 가능한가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사용은 안 되지만 선불카드나 지류상품권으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꼭 받으세요.
제가 노숙자인데요. 옛날에 주민등록 말소됐던 적이 있는데 그럼 못 받나요?
이건 주민등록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주민등록이 살아있다면 가능하고 말소된 상태라면 복구 후 신청하셔야 해요. 코로나 때처럼 전국민 지급이 원칙이라 주민등록 복구 후 신청하시면 소비 쿠폰을 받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형님이 교도소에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도 소비 쿠폰 받을 수 있나요?
코로나 지원금 때도 영치금으로 지급이 됐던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지류 상품권으로 받아서 출소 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신 5년 안에만요.
제가 자주 가는 카페나 치킨집도 프랜차이즈인데요. 이런 곳은 사용할 수 있나요?
프렌차이즈 매장도 조금 헷갈리시죠? 직영점은 사용 불가하고요. 가맹점은 가능합니다. 단 연매출 30억 원 이하라는 조건이 있고요. 예를 들어 스타벅스 직영 매장은 안 되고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카페는 가능한 시기예요.
저는 지금 주거급여만 받고 있는데요. 이러면 기초생활수급자로 인정이 되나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중 하나라도 받으면 기초생활수급자에 해당되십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신청이 되는 거 절대 아니고요. 꼭 신청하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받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일시적인 지원금이므로 절대 소득으로 잡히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되세요.
올 7월에 수급자가 되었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가 받는 금액으로 전부 받을 수 있나요?
이번 소비 쿠폰 지급 계획을 발표한 날이 6월 19일인데요. 그래서 정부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지원 기준일을 6월 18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2025년 6월 18일 기준으로 수급자였던 분들만 50만 원을 전부 다 받을 수 있어요. 6월 18일 이후 새로 수급자가 되셨다면 수급자 기준이 아닌 일반 국민 기준으로 소비 쿠폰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지급 대상자 선정 결과에 이의가 있는 국민을 위한 이의 신청이라는 제도도 있으니 인터넷 사이트 국민신문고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접수하시고 심사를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려요.
우리 며느리가 외국인인데 받을 수 있나요?
외국인은 원칙적으로 대상에서 제외되는데요. 다만 내국인과 연관성이 큰 다음의 경우는 예외적으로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첫째, 외국인이 내국인이 1인 이상 포함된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고, 즉 한국인과 호적에 같이 올라가 있고 우리나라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가입자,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는 받을 수 있고요. 둘째, 외국인만으로 구성된 가구라도 영주권자, 결혼 이민자 또는 난민 인정자가 건강보험 가입자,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데요. 혹시 경기도 가서도 쓸 수 있나요?
지역 사용 범위도 정리해 드릴게요. 주소지에 따라 사용 지역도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주소가 있으면 서울 안에서만, 경기도면 경기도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요. 광역시에 사시면 시 전역에서 사용 가능하고요. 도 단위라면 시, 군 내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평소 지역사랑 상품권 충전 시 10% 할인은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별개이고요. 9월부터 별개로 시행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소비 쿠폰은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마련된 거니까 되도록 빨리 사용하는 게 정부의 목적이고요. 안 쓰고 지나가면 손해니 이참에 필요한 것 있으시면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내가 대체 얼마를 지급받는지 어디서 신청하는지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사전에 미리 확인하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7월 14일부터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 등 17개 모바일 앱 또는 국민비서 홈페이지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알림 서비스를 사전 요청하시면요. 지급일 이틀 전인 7월 19일에 지급금액, 신청 방법, 사용기한 등을 사전에 안내해 드립니다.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하는 건요. 정부와 카드사 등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온라인 신청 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국민들께 URL 또는 링크 등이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보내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이런 URL을 클릭하시면 지원금 받으려다 내 돈 싹 다 날아갈 수 있으니 절대 누르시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신청 사이트 검색하신다고 엄한 블로그 글에 들어가서 신청하기 및 지금 신청하기 등의 문구가 나오는데 이를 누르면 지원금과는 무관한 여가생활 안심보호 서비스, 휴대전화 가족보호 서비스 등의 유료 서비스 가입 페이지로 연결된다고 해요. 최근에 많은 곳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관련 문자 메시지 때문에 오히려 피해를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비쿠폰 알림 서비스 사전 신청은 본인이 직접 국민비서 검색해서 신청하시거나 내 휴대폰에 있는 앱을 통해서 신청하셔야 하고요. 보통 이렇게 정부에서 돈을 주는 시기에는요. 정부를 사칭하거나 카드사를 사칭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시청이나 구청, 금융회사를 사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인터넷 주소 클릭을 유도하는 문자의 경우 해당 사이트에 절대 접속하지 않고 즉시 삭제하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한 줄 남겨주시겠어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